안녕하세요. 이지스탁티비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자 유튜브 멤버십 브이아이피원 영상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관심 있어 하는 종목은요, 넥스트칩입니다. 넥스트칩은 이제 시스템 반도체, 자율주행 테마에 속해 있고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뭐 차량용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관련해서 어 몇 달 전에 이제 계속적으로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뭐 지금 현재 자동차 관련주들이 뭐 부품주부터 해서 먼저 선제적으로 좀 많이 움직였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들도 주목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적으로 보자면 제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구천, 구천칠백 원, 구천오백 원 요 부분에서, 어, 지속적으로 주가를 상승시키고 되돌리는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사실적으로 저번 주 금요일, 현재 월요일인데요. 저번 주 금요일 날 제가 좀 관심을 두고 영상을 제작하려다가 조금 타이밍을 놓쳤는데, 뭐 오늘 살짝 오르긴 했지만 뭐 여전히 크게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관심을 둘 수 있는 범주 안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충분히 접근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일단 손절가는 구천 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구천 원이 깨진다면 잘랐다가 재차 되돌리는 좋은 흐름에서 접근하시는 걸 권유드리겠고요. 그래서 오늘 종가부터 구천 원까지 분할 매수의 영역으로 대응하시면 어떨까 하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희망하는 평단가는 대략적으로 한 구천칠백 원대, 구천칠백오십 원, 칠백, 구천칠백칠십 원, 뭐 요 부근대라면, 어, 손절은 짧고 수익은 큰 그런 대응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철저하게 분할 매수로, 어, 희망하는 평단가를 한 맞춰본다 라고 접근하시기 바라겠고요. 이 직전에 이런 흐름을 보자면 이제 상장 이후에 이제 고가를 찍고 가격 조정 충분히 받았고요. 그 다음에, 어, 기간 조정 충분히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서서히 이제 우상향을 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흐름이라면, 어, 한번 방향을 상방으로, 어, 잡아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어, 분석을 해봤습니다. 기업의 매출적으로 보자면 매출은 아직, 어, 좀 가시적인 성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이 넥스트칩이라는 종목을 좀 이 관심 있게 보는 이유는 이 속해 있는 테마도 그렇고 앞으로 갖고 있는 모멘텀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뭐 현재 뭐 적자가 좀 지속되는 부분은 없, 없지 않으나, 어, 매출, 어, 이 재무적으로 문제가 전혀 없는 기업이고, 일단은 이런 기대감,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그 가능성을 보고 공략해보자 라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주식이라는 건, 어, 좀 이런 기대감을 먹고 성장하기 때문에 한번 넥스트칩이 갖고 있는 이런 모멘텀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로 보자면 일단 단기적인 목표가는 만 이천팔백 원 부분부터 어, 저항이 시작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면 현재 오늘 종가 위치에서는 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뭐 어떻게 보면은 괜찮은 수익이고 어떻게 보면 좀 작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뭐 여기에서 바로 간다 또는 뭐 이렇게 보는 관점도 있겠으나 제가 보는 관점에서 한 번 더 조정을 주고 되돌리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그렇다면은 희망하는 평단가를 맞췄다면 대략적으로 한 플러스 한 이십구, 이십구 퍼센트 정도, 이십구 퍼센트 정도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 이천팔백 원 이 이상에 돌파한다면 분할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대응을 하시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거고요. 이거보다 조금 높, 높은 곳에 저항대로 보자면 만 오천오백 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희망하는 평단가 대비 대략적으로 플러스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구간이고요. 만 오천오백 원 이상 된다면 어느 정도 물량을 조금 대부분을 정리하시면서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여기서 이제 뭐 삼만 원, 이만 원, 뭐 십만 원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간다 라고 보기보다는 아직까지 이 기업이 또 갖고 있는 이런, 어, 매출의 이런 정상화가 돼 있지 않은 부분에서 모멘텀만 갖고 올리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감안한다면 어, 단기적인 스윙적인 관점에서 이 정도 수익이라면 어느 정도 만족을 하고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제가 보는 관점에서 바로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살짝 조정 주고 되돌리면서 더 강력하게 또 슈팅을 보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뭐 저항대들을 미리미리 좀 판단해서 저희가 대응을 한다면 조금 이 수익을 실현하심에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장중이긴 하나, 어, 넥스트칩 뭐 저번 주에 제가 비록 봤는데 조금 타이밍이 늦었습니다만은 어, 여전히 나쁘지 않은 포지션이고 여전히 저희가 대응할 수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소개를 시켜봤습니다. 한번 뭐 관심 있게 보시고요. 항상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